우리 사랑 나눈다는 저 구리 농산물 도매시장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구리에 이렇게 큰 단체도 우리밖에 없다. 또 농산물을 취급함으로 해서 또 구리 시민에게 피해를 끼치는 것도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십시일반 조금씩이라도 모아서 구리에 어려운 분들 도와주자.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한 게 삼 년 됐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배추 만 포기를 했고, 만 포기를 하니 조금 많아서 금년에는 좀 한 오천 포기 했습니다. 하고 이제 앞으로 또 이제 그 추석이든 뭐 구정이든 등등 이제 불우이웃에 많이 이제 그 도우려고 우리 구리 농산물 도매시장 상인들은 다 이렇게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는 아니지만 일 년에 한 일억 오천 내지 이억 정도는 이제 모금을 해서 계속 우리 농산물 도매시장 있는 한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우리 그 시장 내에 복지법인을 만들어서 사랑나눔단을 복지법인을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만, 그 전부터도 사실 우리 농산물 취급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뭐 일부를 그 양념이나 채소를 대고 또 우리 저 새마을에서 제조를 하는, 그렇게 해서 구리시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단 이제는 저희 그 복지법인이 꽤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서 이제 수백 명이 동참을 해서 일 년 그래도 한 일억 오천의 모금 활동을 해서 구리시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사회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계속 더 힘이 나는 대로 구리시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주변에서는 뭐 김장이 많다, 무슨 뭐 성가대가 많다 이런 얘기가 주로 많습니다만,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그래도 이 참 이십만 우리 그 구리 시민의 구석구석에 아직도 모자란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나름대로 알아본 결과 학교 학생들, 소외계층, 또 정말 숨어서 찾아볼 수 없는 이런 어려운 어르신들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많은 저 양을 해서 좀 그런 분들한테 일일이 좀 다 좀 대부가 됐으면 하는 그 지회장 입장에서는 바람입니다.